외국인들은 처음엔 한국의 빠름에 놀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이 가장 감탄하는 것은 기계나 장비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따뜻한 마음입니다. 누군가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작은 장치 하나에 외국인들은 가슴이 뜨거워졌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그런 작은 배려가 만든 큰 감동의 순간들을 소개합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 횡단보도 앞 한 외국인은 잠시 멈춰섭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라고 지금 기계가 말을 했어요. 그건 한국의 음성 안내 시스템입니다. 신호등 옆 기둥에 붙어있는 작은 장치가 시각장애인의 위치를 감지해 자동으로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게다가 길 위에는 점자블록, 그리고 역 내부에는 점자 지도까지 깔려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닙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사회를 위한 노력, 그 시작이 바로 여기 길 위에서부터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정류장이 이렇게 조용하고 따뜻할 수 있다라는 사실, 외국인들에게는 거의 충격입니다. 서울과 인천 그리고 주요 도시 곳곳에 설치된 스마트 버스 정류장, 버스 위치 실시간 안내, 초미세먼지 농도 감지, 자동 개폐, 냉난방, 유에스비 충전, 와이파이까지 이 모든 것이 무료, 그리고 누구에게나 제한 없이 제공됩니다. 어떤 외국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긴 기다리는 사람도 존중받는 나라 같아요. 여기선 무언가가 사람을 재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다리는 시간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한국의 대중교통은 전 세계가 벤치마킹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이 진짜 감탄하는 건 그 안에 담긴 배려의 설계입니다. 환승 할인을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교통카드 시스템, 장애인과 노약자를 위한 저상버스 안내 시스템, 시간대별 배차 간격 자동 최적화 시스템, 출발합니다. 손잡이를 잡아주세요 라는 음성 안내까지. 이건 단순히 효율이 아닙니다. 이동 속에서도 누군가의 안전을 먼저 생각한 배려, 그게 바로 한국 교통의 본질입니다. 서울의 지하철, 방금 전까지 한국어로 들리던 방송이 이번엔 영어, 이어서 일본어, 그리고 중국어까지 이어집니다. 다국어 자동 안내 시스템, 에이아이가 분석한 탑승자 구성에 따라 언어 순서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스마트 관광지에서는 휴대폰을 비추면 에이알로 정보가 바뀌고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메뉴판이 자동 번역됩니다. 한국은 이렇게 묻는 듯합니다. 당신이 어디서 왔든 여기선 우리가 당신을 준비했습니다.
사람 없이 차갑다는 말, 한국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여기선 기계가 사람을 기다리고 사람을 먼저 생각합니다. 단지 빠르기만 한 나라가 아닙니다. 배려가 세우며 있는 설계, 그 속에 감동을 느낀 외국인들의 표정, 그게 오늘의 한국입니다. 당신이 걷고 있는 그 길, 당신이 타고 있는 그 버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세상의 흐름을 함께 생각하는 채널 Lovely Lovely 티비였습니다.